네.
언제쯤 여긴 오픈이나요?
어, 지금 예정은 한 유월 둘째 주? 네, 정도 네, 준비하고.
아, 유월 둘째 주면은 저희 영상 나가면 한 칠, 팔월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지금 밀린 영상이 너무 많은데 제가 게을러서 <laughs> 편집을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신기산업에 놀러 왔는데 혹시 오늘 어떤 거 해주실 건가요?
어, 오늘은 이제 저희 신기산업 시그니처인데 신기라떼라고 하거든요.
아, 신기라떼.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금 신기라떼 그러니까 커피랑 뭐 우유 뭐 이런 것들이 좀 떠오르는데 혹시 대충 어떤 것들이 들어가나요?
네네네. 어, 일단은 저희가 발로나 코코아 파우더랑 그다음 카라멜 소스, 그다음 콜드브루로 해가지고 원액을 만들고요.
네네.
거기 위에 코코넛 크림이 올라가는 메뉴예요.
아, 근데 들었을 때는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한번 편하게 만들어 주실래요?
알겠습니다. 바로 만들까요?
네네.
네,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그 신기산업이 지금 신기산업이랑 신기숲이랑 그 다음에 거제도에 신기해로라고 있는데 거기도 다 신기라떼가 있거든요.
아,
근데 거기 매장마다 좀 특색 다 다르게 해서 이름은 신기라떼긴 한데 다 달라요, 메뉴가.
네네. 어, 거제도에도 있어요?
거제도에 얼마 전에 오픈했습니다.
아, 거제도도 한번 또 가봐야겠네요.
네, 거제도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도 시간 되시면 한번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희가 그 관광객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좀 손님들이 커피를 어떻게 하면 쉽게 마실 수 있을까?
네.
그런 고민을 하다가 이게 좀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예, 그런 걸로 해서 만들었어요.
음, 네네네. 다 됐나요?
네, 금방 만듭니다.
아, 네. 금방 만드네요.
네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신기산업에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뵙네요, 선생님.
아, 그러니까요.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신기산업에 놀러 와서 이 신기라떼 이 커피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혹시 먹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네. 어, 그냥 빨대 없이 편하게 드시면 저희가 크림 요거랑 그 찐득함을 좀 조정을 해서 드셨을 때 바로 커피랑 같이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네네.
어, 일단 크림이니까 제가 한번 먼저 빨리 먹어볼게요.
네네네. 네네네.
어, 위에 크림에 밑에 베이스. 음, 근데 일단 입에 넣기 전부터 있잖아요. 코코넛 향이 와, 그냥 들어오는데 기분이 좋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냥 마시기 전부터 코코넛 향 때문에 일단 기분이 되게 좋고, 크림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일반 우리가 아는 그런 크림보다 더 부드럽다는 느낌이 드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네네네.
음, 이게 저희가 저도 이제 많이 먹으러 다니잖아요.
네네.
물론 해주시는 분들이 다 맛있는데 신기라떼가 조금 다른 크림 라떼, 크림 라떼랑 조금 다른 뉘앙스라고 느껴지는 게, 아, 콜드브루.
음, 네, 맞습니다.
네네네, 콜드브루. 물론 뭐 콜드브루 그냥 쓰시는 분도 계시고 에스프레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확실히 부드러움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입에서 딱 들어갔을 때 이게 콜드브루다 보니까 커피라서 막 부담스럽고 이런 건 전혀 없고, 네, 입에서 부드럽게 넘어가고 입 안에서는 계속 이 크림과 그다음 코코넛의 향미가 남아 있어서 와, 역시 시그니처 메뉴가 괜히 시그니처 메뉴가 아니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는데, 일단 인터뷰 계속 하는 동안 저는 커피 마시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요.
정확합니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그리고 자, 대표님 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음, 카메라 보고.
네, 편하게 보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기산업, 그 다음에 신기숲, 얼마 전에 오픈한 거제도 신기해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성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신, 거제도점은 이름 뭐라고요?
신기해로요.
신기회로.
해로.
아, 아, 해로.
바닷길이라는 뜻이고요.
아, 해로.
네네네.
신기해로. 저는 신기산업이 이제 뭐 이렇게 건설, 건설이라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것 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회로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그게 아니고 바다해에 맞네.
음, 네네네네. 아, 맞습니다.
그러면 해로, 신기해로, 거기도 한번 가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도 다음에 한번 놀러 가도 괜찮죠?
예. 어, 너무 좋죠. 네네네.
네.
view도 진짜 좋고 좋습니다.
네네.
한번 오시면은.
아, 신기산업도 근데 view는 엄청 좋잖아요.
네, 신기산업도 view가 좋은데 거기도 완전 또 다른 느낌이라 가지고 좀 view에 반했어 가지고 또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아까 전에 저한테는 신기숲으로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갔다가 일로 왔는데 저는 신기숲은 몰랐거든요.
네, 그쵸, 그쵸. 음,
근데 또 신기숲이라는 곳도 있고, 아, 거기는 또 컨셉이 좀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네네네. 거기는 뭐 신기산업이랑 완전 반대되는 느낌이고요. 조금 더 편한 좌석이랑 좀 손님들이 거기가 이렇게 숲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네네. 아, 네, 그렇더라고요.
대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조금 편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고, 이제 거기서는 조금 여유롭게 즐기시라고 예, 저희가 드립도 판매를 하고 있고.
예. 아, 지금 신기산업에는 이제 드립은 없었고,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신기숲에서 드립을 하시고 계신데, 바로 오늘 잠깐 인트로에 나왔던 이 공간에서 이제 뭘 하실 계획인가요?
네. 네네네. 어, 뭔가 커피에 대한 갈망이 계속 좀 있어가지고,
아, 네, 네. 커피 하는 사람이면 항상 있죠, 이거는.
네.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조금 이제 어, 신기숲에서 드립을 팔고 있긴 하지만 그냥 전문적으로 드립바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그 공간을 준비하고 있고, 지금 저희가 앉아 있는 여기가 이제 그 드립바를 위한 공간입니다.
네. 네네. 아, 네. 음, 원래 여기가 아까 전에 온, 들어오다 보니까 뭐라고 적혀져 있던데, 여기가 원래 잡화점이었죠.
네. 네네네네네. 네.
네, 그 공간이 이제는 여기는 이름이 따로 생기나요?
어, 뭐 여러 가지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뭐 신기산업이 제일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따로 이름은 안 정했어요.
네. 아, 이름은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신기산업 바로 이제 계단 내려오는 밑부분이라서 이쪽에 오셔서도, 어, 드립 커피, 예, 즐겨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언제쯤 여긴 오픈이나요?
네. 네. 어, 지금 예정은 한 유월 둘째 주? 네, 정도, 예, 준비하고.
아, 유월 둘째 주면은 저희 영상 나가면 한 칠, 팔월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지금 밀린 영상이 너무 많은데 제가 게을러서 <laughs> 편집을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이쪽에 와주셔서 커피 드시는 것도 좋겠고, 영상 볼 때쯤 되면은 아, 그 공간이 이 공간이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커피를 하면서 좀 즐거운 일도 많고 뭐 힘든 일도 많은데, 신기산업이랑 공간이랑 지금 보면은 신기산업, 신기숲, 신기해로, 그 다음에 이쪽 드립하는 쪽 이렇게 하면은 사실 즐거워서 하는 일이기는 하지만 또 많이 오픈을 하다 보면은 또 힘든 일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쵸. 너무 많죠.
그런 부분들이 어떤 일이 있을까요?
네.
좀 힘든 부분들이.
음, 이게 좀 이렇게 곳곳에 분산이 되다 보니까 뭐 운영적인 측면이나 관리적인 측면에서 좀 제가 더 열심히 뛰어야지 돌아가는 부분인데 저도 조금 게으른 편이기도 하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친구들과의 단합이나 이래, 이런 것들이 지금도 뭐 물론 잘 되고 있지만 예전에 신기산업에만 있을 때는 엄청 막, 막 이런 분위기였는데 예, 지금 이제 그 친구들이 다 뭐 신기숲 점장, 저기 해로 거제도 점장 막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분산돼서 이야기를 좀 예전만큼 이렇게 재밌게 일을 한다고 해야 되나?
음. 네네네. 아, 그쵸.
그런 부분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같은 공간에서 팔 부대끼면서 이야기하고 하는 게 조금 더 친밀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
네. 그쵸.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계시던 분들이 다 분산되고 점장님으로 가 계시니까 아, 그런 부분도 좀 힘든 부분이고, 또 반면에 이렇게 다양한 거를 해보면서 즐거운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어, 뭐 저는 이 커피 그다음에 뭐 카페를 운영하면서 제일 좋은 거는 즐거운 일은 그냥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손님들이 커피 맛있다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손님들이 공간을 보고 너무 좋아했을 때 그런 반응들 보는 게 너무나 즐거운 일이고, 그거 말고는 <laughs> 뭔가 즐겁다는 게 네네네.
아, 네. 음. 네네네. <laughs> 어, 뭐 저는 이렇게 큰 매장들을 사실 잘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분명히 안에서도 즐거운 점들과 또 이렇게, 음, 힘든 점들이 공존하겠죠.
네. 그쵸. 네.
예, 공존하겠고, 그래도 계속 하시는 거 보면은 아, 정말 커피를 좋아하시는갑다.
네.
왜냐면 저희도 하나 오픈하고 나면은 진이 다 빠지거든요.
아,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두 번 다시 안 할 거다 하면서도 또 사고를 치고 있는데, 아, 사장님 벌써 지금 어쨌든 네 번째 공간이기 때문에 아, 많이 힘드실 것 같다라는 이런 <laughs> 생각도 하면서 왔고, 아, 그리고 우리는 자, 나이브 브로스 대표님께서 네, 신기산업 대표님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일로 넘어왔는데, 이제 신기산업 대표님은 혹시 어디로 소개를 해 주실 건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네네네. 네네. 음, 아무래도 제가 영도에서 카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영도에 있는 카페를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저기 또 저희가 부산항대교 view가 보인다면 남항대교 view가 되게 좋은 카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어...
영도의 오구 카페라고, 예, 거기 이제 스트롱홀드로 로스팅도 하고 있고, 예, 오구 카페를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다음 릴레이에서는 이제 오구 카페로 가기로 하고, 자, 저희는 이제 마칠 건데 혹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고 싶은 게 있나요?
네네네. 네네네. 음, 어, 음, 저는 그 다른 카페 사장님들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가지고, 예.
네. 어, 네네네.
이게 <laughs> 그런 건
잘 들어라. 아니, <laughs> 너네 듣고 반성해라. <laughs> 네.
그런 건 아니고 코로나 때문에 진짜 다들 너무너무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음.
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힘든 얘기 하는데 제가 너무 <laughs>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아, 예. 계속 하세요.
예, 이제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뭐 지금 다 풀렸다고 해도 그게 복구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계속 카페를 뭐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신데 조금만 더 힘내서 하면 이번 연도만 잘 넘어가면은 내년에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조금 더 다 같이 파이팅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네. 맞아요. 아, 저도 파이팅하고.
네, 파이팅입니다.
<laughs> 네.
네.
진짜 힘들었는데 좀 더 좋은 시기가 오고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아, 분명히 오죠. 네, 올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신기산업 대표님 얘기 잘 들었고요. 저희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기산업 대표님이셨고 권태로운 커피 생활의 권태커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너무, 너무 우울한 막 그런 얘기만 했나요, 선생님?